내가 학교에 한번 말해볼까? 뭐를? 준수가 일진들 대장이라고.
아니 그 선생님이 좀 이상한 이야기를 들어가지고.
무슨 얘기야?
네가 우리 학교 일진들의 그 대장이라나 뭐라나.
내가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? 뭐 어, 어떤 거? 네가 학교에 내 얘기했냐?
아, 아 지, 진짜 왜, 왜, 왜 그래?
그러길래 왜 남의 얘기를 함부로 하고 다니고 그래? 한 번만 더 말할게. 얼른 올바른한테 전화해.
시, 싫어.
그래, 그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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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왜? 이제 전화할 마음이 생겼어?
너, 너 마, 만약에 그, 그걸로 나 때리면 너, 너도 무사하지 못, 못할 텐데.
뭐?
내가 하, 학교에 다 마, 말할 거거든. 내가 다친 거 네가 한 거라고.
네가 그걸 말하면 누가 믿어주는데?
아, 아?
네가 이번에 학교에 내가 일진이라고 말해서 누가 믿어줬는데? 아무도 안 믿었잖아.
그, 그건
네가 그런 건 백 번, 천 번 얘기해도 아무도 안 믿어. 그리고 이것도 그냥 너 혼자 길에서 넘어졌다고 하면 될 것 같은데? 그래서 올바른한테 끝까지 전화 안 할 거야?
절대 안 해.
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박준수 멈춰!
바, 바, 바르나!
너 뭐 하는 거야? 드디어 만나네. 기봉아, 얼른 일어나.
바, 바르나!
기봉아, 괜찮아?
어, 그, 괜, 괜찮아.
아우, 뭘 그렇게 무섭게 쳐다봐. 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 왜? 네가 너무 거슬리거든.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? 글쎄, 그건 잘 모르겠네. 어쨌든 네가 네가 너무 짜증나.
바르나, 우리 그, 그냥 얼른 가자.
아니야.
어?
오늘 여기서 쟤랑 결판 못 지으면 또 너한테 무슨 짓 할지 몰라.
바, 바르나.
내 걱정하지 말고 넌 다른 데 가 있어.
응? 왜? 응, 아, 알겠어.
내가 웬만하면 나까지 안 나서려고 그랬는데 요즘 밑에 있는 애들이 좀 시원찮아서. 너 학생회장 아니야? 학생회장이 어떻게 일진을 하고 있어? 학생회장은 일진하지 말라는 법도 있나? 뭐? 그리고 학생회장은 그냥 선생님들 눈 속이려고 하는 거고. 박준수, 너 꼬리가 길면 밟힌다. 응, 안 밟혀. 그러기엔 내 배경이 너무 좋거든. 얼마 전에 아치도 네가 그런 거야? 어. 왜? 너랑 친구 아니었어? 아치랑 내가 친구?
아, 무슨 소리야. 아치는 그냥 내가 쓰는 소모품? 뭐 그 정도인데? 너 진짜 못됐다. 아, 뭐래. 지루하게 얘기는 그만하고 좀 맞아야지. 훅이다. 왼쪽으로 살짝 피하면 옆구리를 공격할 수 있을 거야. 뭐야, 싸움을 너무 잘하는데? 좀 놀란 표정이네. 왜? 그냥 집이 좀 잘 사는 범생인 줄만 알았는데 싸움까지 잘해서 좀 놀랬어? 내가 싸움을 못해서 다른 애들을 너한테 보낸 게 아니야. 내 손을 더럽히기 싫어서 그런 거지. 좀 전에 분명 훅 공격이었는데 공격이 실패하자 바로 팔꿈치 공격으로 이어졌어. 그리고 바로 연타 공격. 싸움 센스가 엄청난 것 같아. 야, 박준수, 널 회장으로 찍어준 애들한테 너 미안하지도 않냐? 넌 그런 애들을 괴롭히고 있는 거잖아. 내가 왜 미안해야 되는데? 내가 찍으라고 강요를 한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애들은 지들을 괴롭히는 게 나인 줄도 몰라. 네가 알잖아. 양심에 찔리지도 않아? 힘없고 착한 척하는 애들이 꼭 양심 타령하더라. 너 내가 꼭 때려 눕혀준다. 할 수 있으면 해봐. 뭐해? 때려 눕힌다면서 한 대를 못 때리네? 빠르다. 그리고 회피와 공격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어. 오늘 바닥에 눕는 건 내가 아니라 너일 것 같은데? 다시 오른손도 아까처럼 살짝 피했다가는 팔꿈치 연타로 맞을 수도 있으니까 뒤로 많이 피해야겠어. 빈틈이다. 아, 내 공격을 다 예측하고 있어. 너한테 왜 아치랑 회도가 졌을까? 이렇게 약한데. 어떻게 해야 되지? 생각을 하자. 생각을.
원래 싸움이 그래. 어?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움직여야지.
그때그때 상황에 맞게. 상황에 맞게. 왜 가만히 있어? 포기한 거야? 다시 해보려고? 그래, 그래야지 부시는 재미가 있지. 아, 뭐야? 왜 가만히 맞고만 있어? 포기한 거야? 그래, 어차피 맞을 거 그렇게 편안하게 맞아. 조금 더. 아직이야.
지금이다. 아, 아, 내 주먹! 아이씨, 이제 내 차례야. 왼손은 페이크고 진짜는 오른손 명치 공격이다. 끝났다. 이제 다 끝났어. 네가 일진인 것도 니네 학교에 다 알려지게 될 거야. 야, 니들이 백날 얘기해도 안 믿을 거라니까? 내가 일진이라는 증거라도 있으면 몰라. 증거 있어. 뭐? 기봉아, 다 찍었지?
어.
숨어서 여기 핸드폰으로 촬영 좀 해줘.
촬영?
그 영상을 증거로 쓸 수 있을지도 몰라.
알겠어.
너, 너, 씨.
내, 내가 이, 이거 하, 학교에 싹 다 보여줄게.
이런, 씨.
바, 바르나.
아, 기봉아 왔어? 어떻게 됐어?
학교에 그 영상 보여주니까 서, 선생님들 완전 다 놀라더라고.
아무래도 그렇겠지. 박준수는?
학생회장에서는 일단 짤, 잘렸고 그 학폭 위에서 결정 나긴 할 것 같은데 아, 아마 퇴학 처리 당할 것 같아.
결국 박준수의 이중생활도 다 끝났네.
네 덕분이지 뭐. 바, 바르나, 내, 내가 떡볶이 쏠게.
진짜 똑같이 안 나눠서 내고?
너 고생했으니까 오, 오늘은 내, 내가 쏠게.
고마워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